우와, 오, <laughs> 힘쓰는 거 봐.
<laughs>
<laughs> 어, 몇 학년?
중일이.
중일. 어, 하늘 예술이야. 피딩 한다고 긁어 막 거기 먹이사냥 하는데. 네, 전남고흥 해창만의 네, 세동지고요. 아, 수위는 지난주보다 조금 더 올랐습니다. 네, 좀 차갑고요. 조용합니다. 아침 때 피딩은 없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이드 수초, 예, 물에들 많이 잠겼죠. 그런데 어, 버징으로 오 인치 쉐드웜이고요. 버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 잠겨서 길이 분간이 안 됩니다. 어쨌든 예, 한번 공략해볼게요. 버징이 아니고 예, 그냥 물속 swimming입니다. Swimming. 예, swimming이 나오네요. 근데 딱 물었어. 오, 야야야야. 오, 괜찮지? 와, 오, 오, 이야, 사이즈 좋아. 어, 태건아, 빨리 잡아. <laughs> 어? 그지? 방금 아저씨 한 얘기야. 가라앉히고 조금씩 움직여야 돼. 살살 움직이면 애들이 바닥에서 살짝 물어. 이거 봐. 오! 이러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사이즈? 오.
지금 잡으신 거랑 게임이
빨리 들어와, 들어와. 오. 사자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커, 여기가. 오, 이거 봐.
진짜
와, 사자 안 되는데 힘이. 아, 세동지. 어? 태민아, 빨리 이 앞쪽으로 와서 저 수초 옆으로 바짝 붙여. 어? 아니, 앞으로 가, 앞으로. 위에 조심하고, 위에. 더 앞으로 가서 위에, 위에 나무 조심하고.
여기 여기 멀리서 주세요.
응, 괜찮아. 안 넘어.
어.
괜찮아. 아저씨가 딱 지켜주고 있을게. 어.
옆으로 가야 나무를 피할 수 있는.
그렇지. 태건아, 천천히. 천천히. 태건아, 지금 빨리 하면 안 된다. 빠진다. 천천히. 천천히. 그래, 그래. 좋아. 태건아. 태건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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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살살, 살살, 살살. 잡아. 니 뱄으니까. 주둥이 빨리 꽉 잡아. 빨리 제압해야 돼. 안 그러면은 어, 엄지, 엄지 넣어서, 엄지 넣어서 확 제껴.
어?
나이스.
오.
야, 씨.
<laughs> 드디어 잡.
아, 태건아, 해낼 줄 알았다. 어? 야, 중일 앵글러 해낼 줄 알았어. 잠깐만 꽉 잡고 있어.
네.
끄어줄게. 오, 나이스. 또. 오,
확실하네. 다.
살짝 끌었는데 팍 물었지.
네.
와.
버징한 것도 아닌데 무는 게 보이네.
어. 그러니까 애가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 살짝 움직일 때 탁 문 거지. 다시 또 공격.
수초.
확실해? 오, 배스 맞아, 맞아, 맞아. 오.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당겨, 천천히. 천천히 당기면 돼. 그렇지. 천천히 그냥. 그러면 수초랑 같이 와. 오, 나이스. 야, 태건아. 야, 중학교 일 학년 이러면 안 되지. 태건아. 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씨. 와, 오 인치 no sinker. 좋아. 막 튄다. 조심해서 잡아라. 바늘 조심하고. 어, 이 벌렸을 때 너. 확 한 번에 제게 잡아야 된다. 엄지를 넣어야 돼, 엄지. 한 번 더 감고, 한 번 더 감아야, 본인, 어. 그렇지. 살짝 들면서, 조심해서 한 번에 넣어야 된다. 한 번에. 자, 할 수 있지? 한 번에, 한 번에 확 넣어야 돼. 제껴. 그렇지. 나이스. 우와. 씨. 와.
얘 좀 풀어야겠다.
어, 도와줄게. 어, 대박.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오, 대박. 씨. 와. 이렇게 바늘을 누르면서, 이게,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빼야 돼.
누.
어, 아저씨가 보여줄게. 잠깐만, 이렇게 바늘이 미늘이 있어서 요거를 꽉 잡아.
네. 네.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오케이?
아, 네.
오케이? <laughs> 자, 자, 이거 주고. 야, 태건아. Go, go, 한 번 더. 아, 야. 멀리. 그렇지. 오 인치 no sinker는 옆에.
아, 달아.
응. 어우, 수초가 맞다.
있어, 배스.
음.
어, 어, 수초. 좋아, 좋아, 좋아. 우와, 멋지다, 멋지다. 살살, 살살, 살살 좋아. 어, 배스 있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태건아, 여기 한번 봐봐. 야, 씨. <laughs> 어, 귀여워. 좋아, 좋아. 느끼고. 좋아, 좋아. 너무, 줄 너무, 너무 짧아. 자, 쭉 살짝 들면서 태건이 쪽으로 오게. 오, 좋아. 오, 좋아. 아, 물에서 안 뜨게 해서 한 번에 딱. 그렇지. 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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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와, 어, 바늘 빼고.
허구했는데.
오, 우리 오랜만에 온 오바구님도 오, 수초 한 덩어리. 배스 없으면 알아서 해. 수초 한 덩어리. 수초 한 덩어리. 저속에 배스 없으면
있을 거예요. 어? 아까 있었는데?
쭉 들고. 어, 있네. 있어, 있어, 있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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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로드 들어. 로드만 들으면 포인트. 오, 좋았어. 나이스. 아, 아, 예, 세동지입니다. 수위가 좀 높은데도, 예, 나옵니다. 예, 예, 이렇게. 아니, 엄지로 잡아야지. 어, 그렇지. 다쳐, 다쳐, 안 돼. 조심해. 아니, 아니 이렇게 넣, 넣어서 확 잡으라. 어, 그렇지. 오케이. 여기 한번 보여주고. 나이스. 와. 어, 여기 좋습니다. 여기 schooling입니다. Schooling. 지금. 예, 우리 오바구님. 예, 다운 샷이고요. 우리 늘 쓰는. 아, 그래도 여전히 나오네요. 오늘, 어, 칠월 마지막 주입니다. 마지막 주. 마지막 주. 예, 나이스. 기다려. 더블. 어. 아, 사이즈가 아쉽지만 그래도, 예, 우리 오바구님하고 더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아, 더블. 오케이.
오케이.
크다, 크다. 야, 태건아, 왜 아저씨를 바라보고 있어? 집중하라니까. 좋아, 좋아. 태건이 좋아. 좋아. 오, <laughs> 대박이야. 와, 중학교 일 학년 배스 앵글러 꿈나무. 오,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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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오, 좋아.
그물 안 하게 거기 넘겨와야 돼. 빨리 감아서 수초 빨리 넘겨와야 돼. 감았지?
네?
넘겨와야 된다. 수초 지금 감은 거야, 수초. 기다려. 아직 하지 말고.
응?
지금 빼주러 갈게.
있긴 있어요?
어, 있어. 봤어. 뭐 튀었잖아.
아니, 근데 빠진, 빠졌어요.
아, 여기 있다. 어,
어.
이거는 태건이가 잡은 거야, 아저씨가 잡은 거야?
아, 네, 같이 좀.
어? 어? 정확히 얘기해줘. 일단 손으로 잡고. 엄지, 엄지, 엄지.
응.
엄, 아니면 이거 다친다. 항상 엄, 엄지를 먼저 아래 턱에 일단 확 빨리 집어넣어.
응. 어, 힘 되게 세네.
어, 바늘. 바늘 있다. 조심해. 자, 어, 엄지를 빨리 넣어. 빨리. 어, 그렇지. 이게 제압이 중요해. 안 그러면은 다칠 수가 있어. 야, 아, 수초가 났어 지금.
아,
앞에까지 왔는데. 와, 와, 어마어마하다 수초.
베스트 있어요?
배스 있어.
오, 작진 않네요.
아저씨가 배스 없는데 그냥 이렇게 챔질하고 끌어오겠냐?
음.
<laughs> 자, 조심하고. 바람 부르니까 왼쪽으로 던져야 돼. 조금 살짝. 그렇지. 오이, 좋아. 여유줄 놔주고. 태건아, 소문내지 마. 어, 아저씨 너무 잘한다고. 정말로 부담스럽다.
음.
오, 아, 아우,
바로 앞. 어, 내 거 물어라.
<laughs> 아우, 왔어 태건이? 오! 아, 지금 보, 지금 보고 있는 배스앵글러는 중학교 일 학년. 예전부터 저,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저랑 낚시를 몇 번 했었는데 오늘 아빠랑 같이 왔습니다. 네. 이름은 태건이. 나이스! 어우, 지금 오 인치 쉐드웜 no sinker, 네, 강력하게 방법 알려주고, 네, 한 번에 제압.
어.
어떻게? 한 번에. 아니, 로드만 들어야지. 그래야 나한테 오지. 어?
이거 수채더라고.
응. 잠깐만, 잠깐만. 로드, 로드를 들어.
이렇게 하고 로드를 들어야 나한테 오지. 로드만 들어줘 계속. 물에서 너무 높이 들지 말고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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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다. 제 처음에 제... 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전남고흥 해창만 세동지고요. 예, 어, 아침 피딩 보러 들어왔습니다. 여기 지금 뒤에 보이는 친구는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태건이라고. 안녕해야지. 예, 귀염둥이 태건. 중학생 일 학, 중학교 일 학년이 됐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해창만에 와서, 예, 저하고 가끔 낚시도 했고 아빠 따라서 왔거든요. 지금 몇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laughs> 오 인치 쉐드로 지금 다섯 마리째 잡고 있습니다. 예, 아마 그 예당지에서도 잡았는데, 예, 오 인치 쉐드웜 no sinker로는 다섯 마리는 처음이라고 하는데 즐거워요?
네.
<laughs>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laughs> 다섯 마리 잡았으니까 다섯 마리 못 잡으면 못 나가는 거 알죠?
네.
예. <laughs> 전남고흥 해창만 세동지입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네.
그 영상 보면은 이렇게 너 깊은 데 온지 알잖아, 사람들이. 일어나봐. 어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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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야, 멀리서는 다운 샷, 여기는 사이드에서는 no sinker로 수초 옆에, 예, 많이 잡고 있습니다. 우리 중학생 angler, 예, 태건이. 요거는, 오! 이거 힘쓰는데? 오!
음.
봤어, 방금?
네. 오.
어, 태건아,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힘을 좀 빼다가,
네.
어, 힘을 좀 빼다가 이거를 이렇게 내 앞으로 이렇게 들어, 들으면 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입술을 빨리 잡아야 돼. 제압을 이렇게 빨리.
네.
그게 중요해.
네.
오케이?
네.
이거 한 반은 네가 잡았다. 태건아, 이거 봐봐. 어, 어, 한, 그지?
어. 다섯 마리.
어?
거기서 다섯 마리.
<laughs> 큰 거, 와. 재밌지?
네.
어. 너무 잘 나옵니다. 세동지고요. 아. 오우. 오! 피아노 쫄소리. 오. 더블, 더블, 더블입니다. 우와!
이야, 크다.
더블! 더블. <laughs> 야, 그러니까 아저씨하고 얘기할 때도 다 무는 거야, 이게. 딴짓. <laughs> 알겠지? 야, 야, 이제 워, 자, 알려준 대로 잡아. 어휴, 웜.
오, 빠졌다.
나가라는 신호인가 보다. 알려준 대로 잡아봐.
응.
살짝 당기면서 바늘 조심해야 된다. 바늘 없는 쪽으로. 자, 잡아봐.
어.
빨리, 엄지.
어이씨.
딱 실패. 한 바퀴 돌면. 한 바퀴.
돌아.
빨리. 어? 나이스. 아, 야, 너 왜 꼭 딴짓 안 하고 꼭 잡냐?
태건아, 그게 몇 마리째? 와, 씨. 야, 너, 너 진짜 많이 잡, 많이 잡았냐?
어.
<laughs> 야, 이거 들어봐.
어, 얘는
<laughs> 이거 배스 주고 들어봐. 태건아, 한번 들어봐, 일단. 어, 여기, 여기 줄, 저, 딱, 낚싯대 주고 한번 두 손으로.
못 들 것 같은데.
어? 높, 야, 좀 높이 들어봐. 우와! 오, <laughs> 힘들어 거 많이. <laughs> 어, 몇 학년?
중일이.
중일. 오케이. 자, 이거 잡아, 이제.
어.
바늘 이제 없으니까, 야, 웜 없으니까 나가야지. 그래도 많이 늘었다, 태건이 너. 너 그때, 예전에 아저씨 그때 왔을 때는 너 캐스팅도 잘 못했잖아.
네.
베이트도 못했잖아.
네.
근데 지금 보니까 베이트도 뭐 정확히 막 던지고.
아, 근데 베이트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어? 근데 진짜 잘하는 거야. 계속 연습해.
음.
이거는 베이트는 연습 한 만큼만 늘어. 안 하면 안 늘어.
음.
응. 조금만 잘하면 넌 진짜, 너 혹시 프로 선수를 꿈꾸고 있는 거 아니지? 미국 진출이나. 야, 영어하고 말레이시아어 되니까, 어? 어? 어떻게 프로? <laughs>